평면좌표 산타 4번 문제 보세요. 아이고, 평면좌표 산타 4번 문제 보시면 삼각형 OAB가 있는데, 자, 좌표 다 나왔어요. A점, B점. 자, 근데 여기서 요걸 잘 읽어야죠. 선분 AB를 1대2로 외분하는 점. 그 외분점은 AB의 바깥쪽에 생겨요. 연장했을 때. 미리 좀 연장을 좀 해놓읍시다. AB의 연장선을 여기 A 쪽으로 연장을 할 수도 있고, 자, B 쪽으로 연장을 할 수도 있습니다. 자, 그래서 잘 읽어보니까 빨간색 선생님 잘 따라오세요. AB를 A부터 시작해서 1대2 외분점이니까 A에서 시작해서 들렸다가 C, B로 가야죠. 그래서 A에서 1대 2로 가는 점 보이시나요? 오케이, 그럼 C가 여기 있다는 얘기죠. 그러면 1대 2니까 결국 이 길이랑 이 길이가 같다는 거예요. 이해되시나요? 1대 2잖아요. 그러면 1대 여기는 그죠? 1대 2. 오케이, 길이 같다. 자, 그리고 이번에는 AB를 2대 1로 외분하는 점이 D죠. 그러면 2대 1은 뭐야? A에서 시작해서 2로 가야 돼. 근데 봐봐요. 2대 1은 올 수가 없잖아. 그쵸? 2대 1, B까지 못 오죠. 그러니까 2대 1로 가려면 이쪽으로 가야 된다는 얘기지. 그럼 2대 1, 5 보이세요? 2대 1, 1이겠지. 2대 1, 1. 그러면 점 D가 여기 있는데 요 길이도 같다는 거죠. 결국 요 길이가 세 개가 모두 같아진다는 얘기예요. 그럼 여기서 얘기하는 삼각형 OCB, OCB 이렇게 연결하면 되겠네요. OCB 파란색으로 보여드릴까요? 삼각형 OCB, 요 삼각형에서 무게중심이라는 건 중선이죠. 얘가 여기 위에 놓여 있죠. G1이. 그럼 무게중심의 특징은 뭐예요? 꼭지점으로부터 2대 1. 오케이. 그러면 오케이. G1은 OA 2대 1 내분점 구하면 되겠다. 이해되시나요? 그래서 G1이라는 점은 OA 선분의 2대 1 내분점 구해주시면 돼요. 일단 분석. 그러면 G2는 자 보세요. 이제는 뭐예요? 삼각형 OAD. 자, OAD. 아, 오케이. 그러면 이 삼각형이네. OAD면 요거, 그죠? OAD. 그럼 얘가 또 중선이네? 그럼 G2 무게중심은 자, 삼각형 O 얘에서 여기 위에 있겠네요. 그죠? G2가. 그럼 G2는 뭐예요? 분석했을 때. 첫 번째 분석이고 두 번째 분석은 오케이. G2라는 점은 선분 OB의 2대 1 내분점이겠네요. 되게 쉽네요. 이러면. 그렇죠? 그래서 얘는 외분점 위치나 이런 것들을 찾을 수 있냐라는 거지. 의미를 파악해서. 그리고 나면 너무 쉽단 말이죠. 그래서 자, OA죠. 원점 0,0, A점 4,1, 2대1 내분점이에요. 공식 씁시다. 3분의 2, 4, 8에다가 0이죠. 콤마 3분의 2대 1이니까 2 더하기 0이죠.
그래서 G1의 좌표는 3분의 8, 3분의 2고요. G2라는 점은 5, 원점 0,0. 잠깐만요. 2대, 맞죠? 0,0. B점은 1,4, 2대 1, 내분점 3분의 2대 1이니까 2, 1 이렇게 되셔야 되고, 또 2분의 3분의 이렇게 돼야 되는구나. 오호. 자, 그래서 G2가 3분의 2, 3분의 8이죠. 그래서 정답은 G1부터 G2까지 길이니까, 자, 공식 X좌표 빼서 제곱, X좌표 빼서 제곱 얼마요? X좌표 빼면 3분의 6, 마이너스 3분의 6, 3분의 6 어쨌든 이 제곱 4 더하기 Y좌표 빼서 4 루트 씌우시면 되죠. 그럼 얼마예요? 루트 8이니까 2 루트 2가 정답이 되겠죠. 자, 이 문제는 많이 어려운 문제는 아닌데 일단은 여러분들이 외분점의 위치를 잘 이해를 하고 있냐라는 거죠. 어떤 식으로 외분점의 이 비율을 읽을 거냐. A부터 시작해서 1대 2, A부터 시작해서 2대 1. 결국 이 세 개의 길이가 모두 같아지면 이 삼각형의 무게중심의 위치, 이 삼각형의 무게중심의 위치, 무게중심의 성질은 꼭지점에서부터 2대 1, 2대 1. 아셨나요? 자, 다시 한번 좀 잘 설명 한번 다 보시고 이해를 꼭 해보세요.